이 제품은 바디판타지의 웨딩 데이 판타지 프래그런스 바디 스프레이입니다. 이 제품은 비누향이 특징으로 236ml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향은 플로럴 계열로 apple blossom과 peony, 머스크가 조화를 이루어 청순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줍니다. 사용 방법도 간편해서 외출 전이나 운동 후 가볍게 뿌리기 좋습니다. 물론 지속력이 약간 아쉬울 수 있지만 은은한 잔향이 남아 자연스럽게 기분을 좋게 만들어줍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서 일상용으로 활용하기에 안성맞춤인 제품인데요. 특히 친구나 가족에게 선물하기에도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. 향수 대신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는 바디 스프레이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부케가르니 바디미스트 베이비 파우더 향입니다. 이 제품은 145ml 용량으로 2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며 사용기한은 2026년까지로 매우 넉넉합니다. 이 바디미스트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그 향인데요. 베이비 파우더 향은 상쾌하고 은은해 누구나 좋아할 만한 향이에요. 특히 향에 민감하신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가벼운 사용감 덕분에 샤워 후에도 부담없이 뿌릴 수 있고 휴대하기도 편리해 외출 시에도 함께하기 좋습니다. 펌프 노즐 디자인도 신경 쓴 부분인데 바닥까지 닿아 마지막 한 방울까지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인상적입니다. 무엇보다 이 제품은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요즘 같은 시기에 기분 좋은 향기로 하루를 시작하고 싶으시다면 정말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바디홀릭 화이트포션 바디미스트입니다. 이 제품은 50ml 용량으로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한데요. 향은 꽃과 플로럴 계열로 정말 은은하고 기분 좋은 느낌을 줍니다. 특히 이 미스트는 천연 추출물로 만들어져서 피부에 자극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사용기한도 2025년까지니까 걱정 없이 쓸 수 있죠. 그리고 가벼운 사이즈 덕분에 어디서나 쉽게 휴대할 수 있어요. 샤워 후 뿌리면 촉촉함과 함께 기분 좋은 향이 오래 지속되니 데일리 퍼퓸으로도 아주 좋습니다. 종합적으로 말하면 바디홀릭 화이트포션 바디미스트는 안전하고 실용적인 제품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보세요.